파라 말고 다른 거 해볼래? <laughs> 바로 바꾸네. 다른 거 잘하는 거 뭐 있어? 캐릭터? 바꿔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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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정. <clears throat> 어, 인정, 인정. 아, 내가 이제 마이크, 마, 이게 내가 마우스 좀 세게 눌러야겠다. 어디가! 구독해주세요. <laughs> 빠밤 빰빰 빠밤 빰빰. 아, 마이크는 해도 되고 안 해도 돼? 여기 북미 서버. 올라운더. 아. <laughs> 오케이. 플레이 시간은 육십일 시간이야. 오케이, 좋아.
Thank you.
솔저?
강화 중.
음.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나 오랜만에 해가지고 손이 안 풀렸어. <laughs> 아, 메르시 하면서 손이 안 풀렸다기 좀 그렇네. 싸워! 맞서 싸워! 달려! 할 수 있어! 우와, 나 죽어. 솔저 말고 다른 거 해봐, 다른 거, 다른 거. 그 다음 잘하는 거 뭐야? 파라 해봐, 파라, 파라, 파라. 좋아. 이미 파라 나쁘지 않거든? 좋아, 가보자. 당신의 파라 믿어보겠어. <laughs> 오, 아, 이러면, 어.
제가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오케이, 그럴 수 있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그럴 수 있어. 자신감 날라!
가자.
오, 죽지 마!
어림없는 소리.
그렇지. 어, 어, 뭐야, 왜 죽었어? 또, 또 죽었어? 아니. 오? 와, 상대 맥크리가 잘 쏜다. 파라 말고 다른 거 해볼래? <laughs> 바로 바꾸네. 다른 거 잘하는 거 뭐 있어? 캐릭터? 바꿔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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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정. <clears throat> 어, 인정, 인정. 아, 내가 이제 마이크, 마, 이게 내가 마우스 좀 세게 눌러야겠다. 어디가! <laughs> 괜찮아. 이번 판은 내가 그러면, 어, 딜러를 해서 내가 좀 캐리해줄게. 이번엔 제가 딜러를 가서 양학을 좀 해보도록 할게요. 도저히 안 되겠다. 이거 내가, 이거 트수 좀 약간 내 승리의 기쁨의 맛을 이제 알려줘야지. 어, 기다려봐. 우리 그럼 팀보 말고 저기 그 뭐냐, 저, 저기, 저기 파란 색깔로 가보자.
뭔 소리지?
Hi. We have a Korean. 뭐, 저 뭐야? 저 뭔 뜻이야? 번역, 번역. 트수. 번역, 번역. 한국인 있다. 이겼다. 아, 후후후후. 오케이, 오케이. I'm Korean.
어, Korean, 음, one kill.
She is Chinese.
No, no, I'm Korean.
They ask you how you are, you just have to say that.
어? 어떡하지? 나 궁 써야 되는데. 어! 아나, please, 뽕! 뽕미!
헛소리 하지마 임마.
뽕! Hey! 뭐, 뽕미라고 하면 못 알아들어? 뽕, 아니, 이거 뭐지? 투수님, 이거 뽕미라고 말고 뭐라고 해야 돼요? 뭐라고 해야 돼, 알아들어? 아, ult! 아, 아, 그래? 뽕이라고 몰라? 아, 그래? 아이, 오케이. Ultimate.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아, 나노미는 나노, 나노. 나노미도 알아듣나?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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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 너, 나 삼금. 나 삼금, 나 삼금. 나 삼금이라고 채팅창에 자랑 좀요. <clears throat> 파라 is three gold. Korea, 어, yeah, yeah. 아나, 그, ultimate, 음, me.
뭔 소리지?
Hey, nano, nano me, nano me. Nano me, 오케이?
어림없는 소리.
아니.
Thank you.
Nano me! 어허, 케이크 섞어매니아. 어, 너, 너 지금 말고! 아니, 아, 지금 말고! 아, 나 미치겠네, 진짜! 오케이, 음, 케이크, 나, 궁, 그, 음, 플러스는, good. 아, 씨, 뭐야! 아니, 뭐, 저렇게, 아니, 진짜, 아니, 존나, 말하고 주라고! 아니, 미치겠네. 닥치라는 뜻으로 준 건가? 자, 대기열 우선권을 제가 특별히 써- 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특별히 경쟁전 배치고사를 같이 봐드리는 대신에 이거 돈 받으면서 해야 되는데 제가 특별히 어, 배치 경쟁전 돌려드릴게요. 빨리 픽해요, 빨리!
헛소리 하지마 임마.
어허, 어, 좋아. 좋아, 좋아. 일단 내가 위도우 메이커로 상대 진영을 조금 약간 부숴줄게요. 알았지? 나만 믿어. 위도우로 몇 번만 컷 좀 해주면 어, 야, 야, 잠깐만. 어떻게 나 피 없어, 나. 와! 아, 뭐야! 괜찮아, 나 이거 이제 안 해. 나 이제 이거 안 해. 일단 내가, 어, 제일 잘하는 게, 살짝 내가 살짝 싱크가 밀려, 이게 지금.
Hello, motherfucker.
오랜만에 한조 좀 해볼까?
이게 무슨 소리야?
어! 아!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셋. 와, 뭐냐? 아니, 뭐야? 디바 궁 다 죽었어?
우와, 개 아프네, 씨. 아, 씨. 음. 자리 바꿔주고, 자리 바꿔주고. 바스티온은 자리가 제일 중요해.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절대 안 죽고. 아. 아니! 아, 이거 디바고 자꾸 죽어서 그러잖아! 아! 아, 진짜! 내 잘하지? 커봐! 엄청 잘하잖아. 이거 봐, 투수들도 인정한. 나랑 같이 한 투수가 인정한 정말 잘하시네. 커봐.
단판 던지는데 어떻게 못한다고 함.
하긴. 내가 좀 그냥 잘하는 게 아니라 엄청 잘하긴 하지. 이번 판은 내가 진짜 좀 뭐라고 해야 되지? 아, 내가 진짜 이렇게 빡게 많았는데 진짜 내가 이번에는 진짜 개빡게 만다. 어!
이 정도면 역시 듀오권은 벌칙이지.
나 한 판도 못 이겼어, 오늘? 나 한 판도 못 이겼다고? 아, 진짜 거짓말.
임승이야, 그만 가.
아니 근데 잠깐만, 테이님 테이님 저랑 같이 게임을 하는데 왜 본인 같이 게임하는데 왜 패배에다 걸어? 이거를? 이게 더 이상한 거 아니야? 저게 더 이상하지 않냐? 아니 나, 다 남이 하는 걸 보는 것도 아니고 자기랑 같이 게임을 하는데 본인이 왜 패배를 해? 아, 게임은 지지만 포인트라도 벌고 싶다. 아, 이렇게라도 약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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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식에서 분산 투자 같은 느낌인 건가? 잠시만요. 마지막으로 구 구독해주세요. 아이.